주님, 오늘 종을 통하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종이나 듣는 성도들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거 좀 꺼주세요. 자, 오늘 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살면서 양말 짝이 안 맞아가지고 찾아본 적 있으세요? 저는 이제 미국에 유학을 가서 제 아내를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근데 종종 아내 이제 세탁기 돌리는 것을 밑에 아파트 공용 가서 돌리는데 참 신기하게 여러분 양말 벗을 때 한 짝만 벗어 넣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근데 두 짝을 꼭 넣는데 빨아서 말리고 나면 어떨 때 꼭 한 짝이 없어요. 아무리 찾아도. 그럴 때 여러분 있으세요? 어, 있을 거예요. 저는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한 번은 우리 그, 그 같이 사는 미국 분, 이제 여자분이 빨래하러 와서 참 그 얘기를 내가 신기하다 그랬더니 이 여자가 박수를 치면서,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자기도 그걸 socks monster, 양말 괴물이, socks monster가 양말 괴물이 훔쳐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대요. 그 사람도 양말을 잊어버리긴 잊어버리는 모양이에요. 하여튼 신기해요. 더군다나 또 저는 좀 이상하지만 저는 발가락 양말을 한 이십 대부터 신습니다. 지금도 신어요. 발가락, 발가락 양말 짝 맞추는 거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이게 없어지지 짝 안 맞지. 맨날 양말을 맞출 때마다 그냥 제가 짜증을 내고 이놈의 양말 짝이 어디 갔는가. 그때 이제 그 얘기를 제 아내에게 아마 들었던 모양이에요. 저희 미국 사는 처형이 세탁소를 하는데 아이고 고민할 게 없다고 그러면서 옷비누로 양말을 벗어가지고 두 개를 딱 묶어놓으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 양말 저 꽂으라고 옷빈까지 한 박스를 보내왔어요. 세탁소용 옷빈까지. 근데 저는 그 얘기를 저 제 아내한테 건네 듣고 뭐 좋은 얘기인데 뭘 또 양말에 뭐 그렇게까지 옷빈까지 뭘 꽂냐 그렇게 하고 그냥 무시했어요. 그러면서 계속 양말짝은 찾고 또 짝 맞추는 거 신경질 내고 이러며 살았어요. 그러다 제가 한국에 이제 돌아왔어요. 그래도 여전히 계속 양말짝 찾고 없어진 거 신경질 내고 이러면서 계속 살았어요. 한동안. 그런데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양말짝 때문에 투덜거리면서 맞추다가 예전에 그때는 십몇 년도 넘기, 넘은 그때 우리 처형이 한 말이 그때 생각난 거야. 옷비늘 꽂으면 된다.
그래가지고 찾아보니까 진짜 처형이 준 옷핀이 지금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양말짝에다 제가 벗을 때마다 두 개를 양말짝에다 핀으로 딱 묶어놨어요. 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세상에 양말짝이 늘 그대로 있는 거야. 짝을 맞출 것도 없어요. 양말을 말리고 널 때 너무 편해. 두 개가 묶여있으니 척척 갖다 걸어놓으면 돼요. 그 후로 양말 때문에 불평을 안 해요. 제가 일부 때는 하는데 요즘도 불평하는 건 와이프가 아직도 양말에 옷핀을 안 껴요. 제가 껴요, 지금도. 여러분, 제가 이 귀한 주일날 설교 시간에 제가 왜 양말짝에 옷핀 꽂는 얘기를 하겠어요? 까짓 그 양말짝이야 뭐 없어지면 어떻고 뭐 까짓 것 요즘에 양말도 싸니까 사면 되지요. 그런데 제가 양말짝에 옷핀을 이 꽂으면서 한 번씩 이 떠오르는, 깨닫게 되는 생각이 있어요. 야, 이게 그 말을 들었을 때 옷핀으로 꽂으면 된다는 처형 말 들은 지가 십몇 년이 넘었는데 그때 했으면 십몇 년 동안 양말을 짝 찾으면서 꽂으면서 투덜거리는 그게 사라졌을 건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가지고 십몇 년을 계속 투덜거리며 살다가 드디어 양말짝에 핀을 딱 꽂으니까 얼마나 편한지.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아무리 듣고 저도 준비하고 삼십 년째 설교를 하면서도 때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삶에 주시는 너무나도 간단한 해결책, 너무나도 분명한 길을 우리는 한 귀로 듣고 무슨 이유인지 그냥 잊어버리고 살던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불평하고 불만 그리고 짜증, 화내면서 여전히 살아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예수님이 소금에 관한 말씀을 하시면서 뒤에 뒷부분에 말씀하신 듣는 것에 관한 말씀을 하는데, 저는 소금 얘기는 빼고 예수님이 이 듣는 것이 얼마나 신앙생활에 예수님을 믿는 데 중요한지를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이 귀로 듣는 것에 관한 말씀을 신약 성경에만 예수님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열 번 넘게 하셨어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들을 귀 있는 자는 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지금 어디 뭐 다른 데 있는 사람한테 하는 말이 아니고 지금 여러분처럼, 여러분 지금 제가 설교하는 걸 듣고 계시잖아요. 예수님도 지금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듣고 있는데 왜 들으라고 말씀하실까요? 거기에 이 말씀에 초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신 거예요. 사람이 들어도 듣는 게 아닐 때가 많다는 거. 아마 여러분도 경험하실 거예요. 남편과 아내가, 아내가 실컷 말하는데 남편이 응응 하지만 다 알아요. 안 듣고 있는 거. 그러죠? 저는 어저께 우리 장로들 몇 분하고 우연히 얘기하다가 제가 아주 특이한 경험을 했어요. 사람이 보는 게 보는 게 아니에요. 제가 우리 당회실을 오 년 가까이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때로는 청소도 하고 그렇게 매일같이 왔다 갔다 하는데 어제 오 년 만에 처음으로 그 테이블 밑에 이런 게 있다는 걸 처음 발견했어요. 우리 장로님들도 처음, 그러면 장로님은 저보다 더한 거예요. 수십 년을 다녀가지고 처음 발견했으니까. 무슨 말입니까? 보는 게 본다고 다 보는 게 아니에요. 듣는 것도 듣는다고 다 듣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진짜 듣는 것은 귀로 듣고 끝나면 진짜 듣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듣고 머리로 이해해도 그게 듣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듣고 마음에 감동도 있고 아 좋다 해도 그것으로 끝나면 진짜 듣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들을 귀가 있어서 듣는 사람들은 그것을 듣고 그대로 해보지 않을 수 없는, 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하게 되는 이런 게 진짜 듣는 사람, 이런 게 진짜 들을 귀를 가지고 듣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미 한국교회는 오래전부터 설교를 다 듣지요. 물론 안 듣는 분도 꽤 있습니다. 그러나 다 듣지만 들으면서 아, 이 목사님은 또 양말짝을 또 그런 얘기도 하나, 이렇게 다 듣는 것 같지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한다면 말씀을 전하는 저나 듣는 여러분이나 듣는 것으로 끝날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 삶에 하나님으로 인한 역사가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뭔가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진지하게 나에게 들을 귀가 없어서 하나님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정말 듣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의 뜻과 메시지를 가장 잘 이해한 제자를 꼽으라고 그러면 아마 사도 바울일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쓴 편지들이 신약 성경에 제일 많이 묶여 있을 정도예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근거로 예수를 믿는 믿음에 있어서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게 듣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십 장 십육 절 십칠 절이에요. 십육 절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 아, 이사야서를 인용을 해요. 이사야 선지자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예언을 많이 했습니까? 근데 이사야 선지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주여, 우리가 전한 말씀을 누가 믿었습니까? 아무도 듣긴 다 들었지만 안 들은 것처럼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사도 바울이 인용하면서 그러므로 결과적으로 다 듣는다고 해도 결과적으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다. 믿음은 들을 때 나오는 것이고, 들음은 즉 무엇을 들어야 되느냐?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나오는 것이다. 듣는다고 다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통해서 생긴다고 예수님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하신 여러 번의 말씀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우리에게 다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두 달 정도 제가 경제 특강을 하고 있는데 한 달 전쯤에 제가 아주 좀 특이한 얘기를 했어요. 미국 엠아이티라고 매사추세츠 공대에 아주 뭐 유명한 대학이죠. 여기 경제학과에 조나단 그루버라는 교수가 발표한 논문의 내용을 제가 오래전에 알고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경제특강에 나눴어요. 근데 신기한 건 제가 금요일 밤에 설교했는데 그 다음날 토요일 날 제가 이제 그루버 교수가 또 뭐 한 게 있나 해서 딱 찾아봤더니 제가 했던 설교의 그 인용문하고 아주 비슷하게 누군가 또 설교를 해가지고 또 토요일 날 그 인터넷에 올렸더라고요. 오, 참 하여튼 신기하긴 신기했어요. 그런데 자, 이 그루버 교수가 전 미국 경제연구소에 발표한 논문이 있는데 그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개인의, 즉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죠. 성도들 개인의 예배 참석률이 두 배가 되면 가계소득이, 그 가정의 수입이 구 점 일 퍼센트 증가한다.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예배 참석을 잘하면 뭐예요? 어, 경제 수입이, 가계 수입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이거 무슨 생뚱맞은 소리냐?
이 그루버 교수는 신앙이라고 하는 게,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게 단지 영혼과 관련된 일, 좋게 말하는 거고, 좀 냉소적으로 말하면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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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는 거야, 그냥 마음 편하자고 다니는 거고, 이런 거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신앙이 아주 실제적인 문제, 즉 경제적으로도 부유하게 해주고 경제적인 데 도움을 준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그루버 교수의 이 논문의 제목이 종교는 유익한가예요. 종교는 경제적으로도 유익한가라는 뜻이겠죠. 그런데 아니 예배 참석을 두 배를 한 번 나한테 두 배, 뭐 두 번 나오고 금요일로 하고 이렇게 예배 참석한 사람이 두 배로 뭐 늘어나면 수입이 구 점 일 퍼센트 늘어난다. 이 말을 설명하기를, 왜냐하면 신앙심이 있는 사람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노동시장, 즉 경제생활, 알바를 하든지 직장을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이런 노동시장에서 그들의 성공을 방해하는 일상적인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정신적인 스트레스, 중압감, 압박감, 이것을 더 잘 이겨낼 수 있고 그 스트레스가 좀 덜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요, 기독교 신앙은, 저는 이 그루버 교수가 예수 믿는지 아닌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러나 믿는 사람들이 예배를 참석해서 <laughs> 말씀을 잘 들으면 생활의 어려움이나 이런 스트레스를 잘 이겨낸다는 거예요. 여러 스트레스를 잘 이겨내고 도와주고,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수입이 늘어나는데 구 점 일 퍼센트 숫자가 어디서 나온지 모르지만 구 점 일 퍼센트 증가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알죠. 예배 참석을 그냥 교회 왔다 갔다, 옛날 목사님 말대로 교회 문턱만 밟고 왔다 갔다 한다고 하는 그렇게 횟수만 늘어난 것은 아니겠죠. 이것은 예배 참석을 통해서 뭔가 인생의 문제나 어려움에 대해서 뭔가가 달라지는 그런 예배 참석을 말하겠죠. 그러면 그게 뭘까요, 대체? 아주 쉽게 말하면 예배 중에 우리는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또 이렇게 설교도 하고 또 듣기도 합니다. 헌금도 드립니다. 그런데 어떤 순서든지 그걸 통하여서 우리 마음에, 마음에 내가 이전에 생각했던 것과 조금 달라진다든지, 아니면 뭔가 결심으로 내가 한번 이렇게 해봐야겠다, 하여튼 뭔가 마음의 자세와 생각이 달라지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인생에 특별히 경제 문제와 관련돼서 어려움을 이겨내는 이런 힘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그루버 교수가 말한 예배 참석의 두 배가 늘어나면 경제, 가정경제의 구 점 일 퍼센트가 더 좋아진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핸드폰 있으니까 지금 말고 나중에 찾아보세요. 그루버 찾아보세요. 유명한 교수입니다. 요즘에도 저도 한번 찾아봐요. 무슨 또 좋은 글이 있나. 엠아이티 현직 교수인 경제 전문가가 그것도 논문에서 그냥 사적으로 한 게 논문에 발표한 것이니 이게 근거 없는 얘기거나 거짓말은 아니겠죠. 저는 이런 얘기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 충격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저거 정말인가? 라는 의아해하는 정도는 저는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얘기하지만 그냥 한 귀로 듣고 다른 생각하는 분도 혹 있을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의 신앙생활과 경제적 수입 증가가 관련이 있을 거라고는 우리는 꿈에도 생각 안 해요. 그런데 어떤 다른 사람들은 믿음, 신앙에 대해서 믿음이나 신앙이 없는 다른 사람들보다 뭔가 조금 더 특별하고 다른 어떤 능력과 도움을 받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제가 공부한 이 현대 사회심리학을 보면 이미 사실 오래전부터 지금 뭐 몇십 년이 넘어서 사회심리학은 오십 년이 넘어서요 발전한 지가. 여기 보면 하나님의 존재나 성령의 역사나 말씀의 능력이나 우리가 그래도 믿고 생각하는 그런 것 전혀 안 믿는 사람들이라도 사람과 사회를 연구하면서 그들이 나름대로 분명히 확신하는 사실이 있어요. 그건 사람이라는 것은 마음에 어떤 자극이나 어떤 동기부여를 받아서 어떤 계기를 통해서 마음이 달라지고 새로워지면, 마음이 바뀌면, 그래서 결심이 바뀌게 되면 인생이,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경제만 바뀌는 게 아니에요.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성경은 수천 년 전에 그 말했지만 이 사람들이 현대사회 심리학이 그런 걸 연구해요. 안 믿는 사람들은 물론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람이 그렇게 생겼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고 믿는다고 하는 우리 성도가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도 안 쓰고 또 관심도 없으면 이거 좀 안타까운 거 아닙니까?
그냥 교회 오고 그냥 예배 드리고 설교 듣고 또 기도도 하고 그냥 하는 것이지, 이런 것이 우리가 교회 오기 전에 아니면 예배를 마치고 또 돌아가면 또 해야 될 그 일, 생각만 하면 머리 지끈지끈 아픈 그런 일들에, 그런 문제에 실제적으로 뭔가 도움이 되고 준다는 것을 사람을 연구하는 안 믿는 사람들은 그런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그걸 안 믿고 생각도 안 한다면 이게 뭔가 좀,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 예배 참석 두 배로 더하면 여러분 가정의 수입이 정말 구 점 일 퍼센트 늘어나는지 안 늘어나는지 한번, 한번 테스트라도 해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예수님의 말씀이 들을 귀를 가져야, 지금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들을 귀를 가져야 이 말씀의 의미와 뜻이 무엇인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이 무엇인지, 하여튼 무언가 그걸 통해서 그 들은 것이 우리 안에 어떤 식인지 모르는 뭔가 작동을 해가지고 우리 문제가 풀리는 길을 보게 되든지, 하여튼 지난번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 하나님이 somehow 어떤 식으로든지 일하고 역사한다는 것, 이걸 우리가 지식적으로는 몰랐을지라도 하나님 믿으면 무언가 삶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한 번쯤, 한 번쯤은 제대로 꼭 경험하는 것이 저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라고 믿고 여러분에게 또다시 이런 말씀을 나눕니다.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에 제일 필요한 것은 들을 귀를 열어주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든지, 아니면 내가 좀 어? 신경을 써가지고 듣든지, 하여튼 어떻게 해서라도 그 듣는 것이 듣는 것이 아니라, 야, 나 정말 저렇게 한번 해봐야겠구나, 옷빈 꽂으라고 수십 년 전에 들었어도 아이고 양말 뭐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 후로 십수년을 투덜거리면서 살아오기보다도 그 옷빈을 안 믿더라도 한번 꽂아보면 그 다음에 양말짝이 안 없어지는 걸 경험할 건데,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기는 들어도 주님 말씀대로 들을 귀를 갖고 듣지 않으면 말씀을 들어도 듣지 않은 것과 똑같다는 오늘의 이 말씀 앞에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신앙생활에 더구나 올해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표징을 보여주시라고 그게 교회 잘 나오게 해달라는 그런 제목이 아닙니다. 여러분 삶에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정말인지 한번 증거를 보여달라는 그걸 목표로 하고 우리가 올해를 한 해를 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도 가정도 교회도 들을 귀가 정말 열려야 새로워지고 바뀌고 열매 맺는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한번 그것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한번 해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제가 다른 쪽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요즘 세상이 사람들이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잘합니까? 근데 이런 시대에도 여전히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잘 들어보세요. 아이, 그 미신이야. 그 안 믿어. 뭘 뭐 그런 걸 믿어. 요렇게 하는 게 있어요. 그런데도 안 믿고 미신이지만 찝찝해서라도, 근데 뭐 굳이 안 좋다는 걸 할 필요 있나? 요런 마음 때문에 안 하는 게 상당히 있어요. 이십일 세기 지금 여러분 건물들 가보세요. 사 층에 뭐라고 써 있어요? 사라고 써 있어요? 그런 건물들이 혹간 몇 개 있지만 다 F라고 써 있어요. 그게 뭐예요? 사라는 거예요. 사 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건물에 한번 쭉 보세요. 우리 교회도 그렇게 돼 있나? 여러분, 그 사자가 죽을 사자하고 똑같기 비슷하기 때문에 사자를 쓰면은 건물이 무너질까 봐 그렇게 하는 게, 그래도 뭐 안 좋은데 굳이 뭐 사자를 왜 쓰냐 이래서 대한민국 거의 대부분의 건물들이 사 층을 F라고 지금도 쓰고 있어요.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왜요? 그걸 믿어서? 아니에요. 아이, 뭐 안 믿는데 찝찝하니까. 여러분 빨간색으로 이름 쓰세요? 제가 이 얘기도 몇 년 전에 했어요. 저는 그걸 깨려고 빨간색으로 씁니다. 억지로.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중에도 제가 막 빨간색으로 이름을 써야 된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 안 믿지만 그거 뭐 찝찝한데 뭐 그렇게 할 필요 있어라고 하면서 안 하는 것, 이런 정도만큼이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안 믿어줘도 확신은 없어도 그래도 한번 기대는 해볼 수 있잖아요. 기대라는 건 그런 거예요. 혹시라도. 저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믿음은 무슨 막 마음에 확신을 하고 막 이렇게 가는 거, 저는 그런 것만이 믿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이 없는 나를 도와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한 그 아버지의 기도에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적어도 안 믿어도 기대라도, 이 목사님이 저렇게 하는 건 저거 진짜야? 라고 한번 해보는 것이라도, 이런 정도의 혹시나는 기대라도 하나님 앞에 가지고 한번 인생을, 우리의 결정과 말과 생각을, 우리가 살아온 방식을 바꿔보면 그 다음에 어떤 다른 결과가 나오는지를 경험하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해 봐야 됩니다. 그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다 믿지요. 하나님 다 믿죠. 여러분 안 믿습니까? 다 믿죠. 그러나 그 믿음이 다 들어도 들을 게 있는 자만 듣는 것처럼 다 믿어도 정말 믿지 않으면 인생에서 믿음의 열매가 잘 안 나타나는 이런 안타까움을 주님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들을 귀를 가지고 들어야 된다고 이천 년 전에 그리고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목사로서 우리 교회 이 삼백여 명 되는 성도들에게 우리 모두가 다 나서서 이렇게 하면 좋겠지만 기도하기는 주여 몇 사람이라도 주님이 가슴에 좀 불을 붙여주셔서, 믿음의 불을 붙여주셔서 그분들이 불쏘시개가 되어서라도 좀 같이 교회의 믿음의 불을 붙이는, 이 세상은 점점 식어가는데 교회마저 냉랭해져 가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다 들을 귀를 가지고 정말 주님의 은혜로 주의 말씀이 들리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 인생에 주시는, 열어주시는 길, 주시는 지혜, 열어주시는 말씀을 듣고 그대로 오핀이라도 꽂듯이 해봐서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시네 라는 그런 경험을 통해서 믿음은 불이 번지듯 이렇게 번져간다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우리가 수십 년째 다 예수 믿고 그래도 한번 그런 새로운 불을 붙여보자고 제가 오늘 이 주일에 주님의 이름으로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들을 귀를 갖고 말씀을 듣자고. 설교만이 아닙니다. 찬송과 기도와, 아니 여러분이 일생을 살아가는 중에 티비를 보면서라도 언제라도 우리 마음이 열려있고 우리 들을 귀가 준비되어 있으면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과 지혜를 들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믿음의 능력을 한번 경험해서 뭐 구 점 일 퍼센트 정도 가계 수입 늘어나는 거 요 정도가 아니라 정말 주님 만나 인생 자체가 달라지고 그런 우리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한번 우리를 통해서 바뀌어보는 이런 신나는 믿음의 경험을 할 수 있게 되기를, 그것을 위해서 정말 들을 귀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도하고 들을 귀를 갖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